로로 그리기 와, 로로입니다. 오늘은 저를 그려볼 건데요. 자, 그냥 이렇게 A4를 준비해주세요. 여기 펜을 쓰겠습니다. 펜으로 이 동글동글한 동그라미 한 개, 그리고 그 안에 좀 멀리 떨어져 있고 좀 약간 큰 동그라미 두 개를 그려주세요. 그리고 반원 그려주시고요. 뾰족한 송곳니도 그려주세요. 그리고 위에 삐죽삐죽하게 그려줄게요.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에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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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주면 로로가 완성됐습니다. 근데 티가 이상하니까 여기 원래 로로가 즐겨 입는 티는 이렇게 여기 저고리처럼 해주시고요. 여기를 이 모양 반대쪽도 발도 빠질 수 없죠. 자, 이렇게 되면 로로가 완성됩니다. 와. 그리고 여기에다가는 로로가 자주 쓴 아이템 같은 걸 그릴 거예요. 로로는 선글라스를 자주 껴요. 그 선글라스가 좀 특이하거든요. 약간 고글처럼 이렇게 원래는 이렇게 되는데 이게 아니고 로로가 많이 쓰는 거는 이렇게 했다가 거의 올라갔는데 밑으로 내려오는 이 선글라스를 껴요. 그리고 여기가 무지개 색깔이에요. 여기를 이렇게 선으로 그려줄게요. 아, 자, 이렇게 됐어요. 선글라스도 그렸고 이제는 신발 그릴 거예요. 여기가 신발이 이렇게 동그란 신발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에 네모나고 조그만 거 이렇게 X 크게 여기 약간 동그라미 같이 해주시고요. 앞에도 해주세요. 로로 쓰는 아이템 두 개가 완성됐어요. 와. 자, 이번에는 로로가 뭘 써볼지. 이번에는 머리에 왕관 같은 걸 쓸 거예요. 전에 또밍 왕관 같은 거 있죠? 그거랑 비슷하게 더 멋진 왕관입니다. 여기 이렇게 이렇게 원래 왕관이랑 조금 다르게 하세요. 여기가 조금 두꺼워요. 그리고 여기에 보석 육각형을 그려주시고요. 여기에 별을 그릴게요. 그러면 로로 왕관도 완성됐어요. 이거는 별로 안 써요. 그리고 한 개 더, 또 한 개 더 남았습니다. 두 개가 더 남았어요. 이번에는 뭘 써볼지 기대, 기대, 기대! 네, 옷이 한 벌 더 있습니다. 이거는 그냥 평범한 날 많이 거의 계속 입는 옷. 이거 지금 입는 이제 그릴 옷은 좀 특별한 날, 결혼식장 그럴 때 입는 거예요. 자, 우선 이거를 그려줄게요. 뒤 밖에 이제 여기 안이 있는데, 자, 여기가 약간 이렇게 하고 뾰족하게, 좀 더 길게 뾰족하게, 여기도 길게 뾰족하게, 이렇게 뾰족하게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됐고요. 여기도 이거랑 비슷하게 여기를 이렇게 해주세요. 그리고 여기에 작게 별을 그릴게요. 이렇게 이건 아주 아주 특별한 날에 입는 옷. 아주 좋은 거. 자, 이제 마지막 대망의 엄청난 아이템. 바로바로 전동 스쿠터! 로로가 완전 많이 쓰는 것 중에 하나죠? 로로가 100을 나간다면 100에서 80을 이걸 타고 나가는 그것, 전동 스쿠터 손잡이를 그릴게요. 이제 뼈, 뼈 여기에 조그만 별이 한 개씩 있어요.
그리고 여기 약간 벌리게 좀 돼 있고요. 여기가 이렇게 돼요. 이렇게 되면 이게 약간 옆에서 보이는 그런 거예요. 그럼 여기에 별이 크게 또 있고요. 여기 앞에 불빛이 나와요. 그리고 여기 바퀴가 달렸고 여기에 빨리 가는 거, 뒤로 가는 거, 앞으로 가는 거 이렇게 속도 조절도 있고요. 이렇게 있고요. 여기에 리모컨이 여기에 달려 있어요. 아, 이렇게 됐으면 이 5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리고 로로를 색칠할 거예요. 자, 그림 도구 나와주세요. 뿅. 자, 이제 한번 색칠을 해볼게요. 여기 머리 색깔은 금색으로 해줄 거고요. 자, 여긴 금색. 지금의 시간이 별로 없어서 좀 대충대충 할게요. 그리고 여기 이 빨강, 그리고 여기 저고리 같은 이 부분 금색, 여기도 금색, 여기는 파랑색, 여긴 빨강색, 여긴 노랑색, 초록색, 파랑색, 보라색, 여기 왕관, 노랑색, 금색, 빨강색, 이거 검정색, 파랑색, 여기는 파랑색, 이거는 초록색. 이렇게 그렸어요. 이렇게 되고 놀고 싶으면 깨끗하게 칠하고 잘 잘라서 여기에 양면 테이프 조그맣게 붙여서 이렇게 붙이면서 놀 수 있어요. 자, 다 그려봤으니 안녕!